말씀과 기도로 세워지는 열방복음선교회 말씀으로 시작하는 나로 2024년 12월 15일 주일, 오늘의 말씀은 예레미야 19장 1절에서 15절, 주제 심판이 아닌 사랑. 18장에 토기장이가 그릇을 빚는 것으로 하나님의 주권에 대하여 말씀하셨지요. 이어서 19장에서는 토기장이에게 옹기를 사서 힌놈의 골짜기로 보내십니다. 그리고 유다와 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의 진노가 임할 것을 전하라고 하십니다. 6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실로 무시무시한 말씀이지요. 사람의 최후 중 이보다 더 심한 최후가 있을까요? 그 일을 지금 유다와 유다 백성에게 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힌놈의 골짜기의 토기장이에게서 산 옹기를 깨뜨릴 것을 명하십니다. 깨뜨려진 옹기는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쓰레기가 되어져 버려질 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레미야를 통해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 유다 백성들의 최후를 깨어진 옹기를 통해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미 하나님께서는 유다 백성에게 수도 없이 많은 기회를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미 강팍해진 유다 백성들의 마음은 좀처럼 움직일 생각을 하지 않고 있습니다. 19장에서 예레미야를 통해 대언하여 하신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은 너무나 참혹합니다. 사람으로 태어나서 이렇게 최후를 맞이하면 가장 잔혹한 최후라고 생각할 만큼의 상황입니다. 그런데 유다 백성이 수많은 기회를 저버리고 하나님께로 돌이키지 않는다면 하나님은 그것을 이제 행사하시겠다는 것입니다. 오늘날 살아가는 우리도 하나님의 뜻보다 내 뜻대로 살아갑니다. 이에 말씀을 통해, 기도를 통해, 또한 삶의 고난을 통해 끝없이 하나님께 돌아오는 사인을 우리에게 보내시지요. 그런데 인생은 유한합니다. 언제까지 기다려 주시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더욱 강한 방법을 통해 우리를 재촉하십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것을 저버린다면 결국 심판을 피하지 못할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뜻은 심판이 아닙니다. 심판에 초점을 맞추지 맙시다. 심판을 원하시는 하나님이라면 그것이 우리를 사랑하신다는 아버지께 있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이십니다. 결코 심판을 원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을 깨달아 나의 죄를 자복하고 하나님께 회개함으로 나아가면 그분은 바다같이 넓은 품에 평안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말씀으로 기도하기. 만군의 여호와의 이스라엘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보라, 내가 이 성읍에 대하여 선언한 모든 재앙이 성읍과 그 모든 촌락에 내리니 이는 그들의 목을 곧게 하여 내 말을 듣지 아니함이니라 하시니라. 예레미야 19장 15절. 주님, 우리가 믿음을 지키기 위해 지금 참고 견뎌야 하는 것들을 생각하고 정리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할렐루야.